어, 핑크.
어, 블루.
핑크 나왔어. 어, 블루다. 얘도 블루.
그러면 이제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 변화된 조합이야.
아, 이게 진짜네.
원래는
동영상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를 플러스로 활용하면 여기 이렇게 그냥 일반 블러라고 하면은 이제 피사체 말고는 다른 부분들은 백그라운드 나, 날리는, 예, 그런 효과가 있고요.
음.
그래서 여기서 시청역이야 뭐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바탕화면을 잘 정리하고 해야 되네.
그래서 이제 화면 녹화 삼, 이, 일.
음.
기능하는 거야. 기능이
영상 편집이 쉬워졌습니다. 여러 가지 영상을 한꺼번에 붙여서 하나의 영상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예를 들어 그리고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효과를 줘서 예, 넣을 수도 있고요.
뭐 디졸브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라이브 손글씨를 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작성을 하는 텍스트가 이렇게 라이브 돼서 제가 작성하는 자체가 레코딩이 되는, 예, 여기
음. 어, 네.
에이알.
네.
우리, 우리,
동영상 모드에서요.
예.
동영상 촬영 모드에서 여기 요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사람 얼굴을 인식을 해서 이제 글씨를 그리고 에이알 doodle을 할 수도 있고요. Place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 얼굴에 따라서 에이알 doodle이, 예, 움직이시는 걸 볼 수 있고요.
계속 트래킹을 하는 거예요? 따라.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을 봤을 때는 표현이 안 되고요. 다시 그 사람으로 돌아왔을 때 요 효과가 다시,
음.
음. 이게 저장이 되고 녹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녹화를 지금 해서.
그래서 여러 명이서 갑자기 그룹으로 사진을 찍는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 누구 하나가 잡고 이제 조작을 하시는 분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